가자, 제리.
지금 여기는 예산
오, 출렁출렁 거린다.
출렁다리니까.
그러니까.
제리씨.
나무 찍어야 돼, 나.
뭐 하세요? 아! 강낭콩 3개. 완전 귀여워. 엄마, 몰래 찍지 말라고 나. 얼굴 호빵처럼 나온다고.
아니, 겁나 예뻐.
아, 짜증나. 제리 그립토. 틴제리 나보다 인기 많네.
그러게.
참나.
가자.
너가 이겼다. 와.
나도 몰래.
2개 주세요. 냄새 맡아봐. <laughs>
<laughs> 엄마 한 그릇 뚝딱 하고 가자.
선물.
왜? 뭐 알바 새끼가 뭐 출근이야? 어? 이거 뭐야? 이거 왜 앞에다 붙였어?
또 가게 될 것 같고 그래서 꾸준하게 여기 동방항공의 중국 우리 학과에서 이런 공기업 그리고 공무원 또 사니까 오늘 우리 특히 교수님들 오늘 또.
그런 얘기네. 뭐냐면 라세대학교 오는 가장 큰 강점이 뭐냐라고 할 때 여러분들 다른.
하모니는 조화, 화합,
되었습니다. 저희와 함께한 시간이 여러분들 학과 생활에 많은 도움이 되길 바랐으며 내년 차기 학생회와 학과에 많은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 이상 1부 마무리하겠습니다.
와, 저희 학교 도시락 보소. 얘들아, 맛있게 먹어. 맛있게 먹게요.
납부를 안 해주신 분들한테는 저희가 드릴 거니까 그럴 때만큼이라도 안 해. 일어나서 해주세요. 그러니까 이거는 그냥 네, 정답입니다.
이거 놀 사람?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